아담 범죄 후 예수님은 구약을 다 이루셨다. 신약을 다 이루신 것도 예수님이시다. 사람이 성경을 가지고 신앙을 하면서도 소망하는 천국에 못 들어가면 불행이다. 오늘날 소망한 천국에 들어갈 자격자는 신약의 예언을 지키는 자이다. 이 예언을 아는가? 지켰는가? 깨닫지 못해 지키지 못했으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고 하셨다. 하나님과 예수님과 그 말씀 성경을 빙자하여 자기 삶의 도구로 이용하는 목자와 성도는 벌을 받을 것이다. 하나님은 시대마다 약속을 꼭 이루셨다. 신약 계시록도 똑같다. 구약의 목자들과 성도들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기다렸으나 그 시대마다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사도들을 죽였고 예수님과 그 제자들까지 다 죽였다. 하나 그 제자들은 죽임을 당하면서도 약속의 말씀만은 전하여 남기고 가셨다. 오늘날의 신앙인 여러분, 구약의 목자들이 그토록 주님을 기다렸으나 막상 오실 때는 받아주지 않고 다 죽였습니다. 이 목자들이 왜 예수님과 그 제자들까지 죽였을까요? 목사님들, 그리고 전통교회 성도님들, 마태복음 이십삼 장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까? 마태복음 이십삼 장의 예루살렘 목자들이 그때 성도들에게 한 말을 기억하십니까? 자기들이 구약 선지자들 때 있었으면 자기들은 보내준 선지자들을 그 목자들 같이 죽이지 않았을 것이라고 했습니다. 하나 그들은 예수님과 그 제자들까지 죽였습니다. 지금의 목사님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? 지금도 그때와 똑같이 핍박하고 있음에도 그때 그들같이 자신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개신교회에 교리가 없기 때문입니다. 사실이 이러함에도 교리를 알고자 하지도 않고 핍박에 열을 가하고 있습니다. 예수님 초림 때와 같이 우리 성도 네 명이 심한 핍박과 강제개종으로 인해 죽임을 당했습니다. 그러고도 개신교는 회개하지 않았고 교리를 알고자 하지도 않고 신천지가 성경 말만 하면 성질내고 이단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이단인지 천단인지 성경으로 대중 앞에서 확인 시험을 쳐보면 알 것입니다. 왜 못합니까? 합시다. 자칭 정통이라고 하면서 왜 안 나옵니까? 자신 있으면 나와 보십시오.
신천지는 신약 성경에 약속하신 약속의 나라요, 약속의 민족이며 입맞은 열두 지파입니다. 이것이 신약 성경의 약속대로 창조된 하나님의 새 나라, 새 민족입니다. 아멘. 할렐루야. 성경에 무식하면 입 닫고 배워야 합니다. 무식한 부모 밑에서는 무식한 자식이 나고 유식한 부모에게서는 유식한 자식이 나지요. 아십니까?